하나 둘 셋 짝 귀하! <laughs> 안녕하세요, 귀마개입니다. 연말의 내부전쟁 가족공격대 공격대원을 모집합니다. 자, 이 가족공격대는요, 실제 가족관계인 와우저분들이 모여서 레이드 미션을 도전하는 프로젝트인데요. 벌써 시즌 사가 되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자, 앞선 시즌 부부 와우저, 형제 와우저, 아빠와 아들, 부자 와우저, 엄마와 딸, 모녀 와우저, 심지어 마지막 시즌에는 쌍둥이 자매 와우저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의 가족 이야기 또 와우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요. 자, 이번에도 많은 가족 와우저분들의 사연과 참가 신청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지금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이죠. 십이월 이십일까지 모집 기간을 가지고요. 이십일일 녹화 시간에 총 여섯 가족이 선정이 됩니다. 자, 선정 기준은 여러분의 게임 실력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족 이야기 그리고 와우 스토리를 보고 선정됩니다. 가족 공격대를 모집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아, 나도 가족이 같이 와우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죠. 혹시 이번 기회에 와우에 입문시키고 싶은 가족분들이 있다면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부전쟁 확장팩은 이십 주년 이벤트 때문에 레벨업이 거의 광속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게임 내 성장 시스템도 빠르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자, 다 떠나서요, 저희 와우 스트리머, 전문 와우 스트리머분들이 멘토링 겸 모든 걸 다 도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단, 가족 참가자분들의 도전 의지가 확실해야 되고요. 참가자분들은 이십일일 기준 만렙 캐릭터가 존재해야 합니다. 이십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는 와우 스트리머분들과 함께 와우를 배워보는 시간, 레이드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가족분들의 일정에 맞춰서 우리 스트리머분들과 시간을 조율해서 준비할 것이기 때문에요. 무슨 태릉 선수촌처럼 하루에 뭐 이십 시간씩 연습하고 그런 건 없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이십칠일 저녁 온라인으로 레이드 미션에 도전하게 됩니다. 도전 과제는 가족 공격대분들의 평균 게임 실력에 맞춰서 진행이 될 겁니다. 아마 영웅 올킬이나 국민 신화 정도겠죠? 혹은 뭐 그 이상일 수도 있고요. 자, 자세한 사항은요, 카페 공지사항 살펴봐 주시고요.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 더보기란에 제가 기재를 해두도록 하고요. 가족 공격대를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모든 링크도 다 정리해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정되지 못한 가족분들도요, 모든 분들의 사연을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꼭 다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사연, 많은 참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신청해주세요.